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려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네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들이 모두 죽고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약속의 땅 앞에서 정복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첫 번째 관문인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여호수아가 두 정탐꾼을 여리고성 안으로 보내는 장면인데, 오늘은 특별히 구원의 은혜라는 관점에서 라합이라는 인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라합의 직업은 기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로는 조나라는 단어가 사용되었고, 또 히브리서와 야고보에서 라합을 지칭할 때 사용한 단어인 헬라어는 포르네라는 히브리어와 헬라, 헬라어 모두 동일하게 성매매 여성, 즉 매춘부라는 분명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합은 매춘부였습니다. 두 정탐꾼이 라합의 유숙한, 어, 라, 주, 두 정탐꾼이 라합의 유숙한 라합의 집은 어, 가정집이 아니라 실제로는 성매매가 이루어졌던 윤락업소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어, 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두 정탐꾼은 왜 하필 매춘부의 집에 몸을 숨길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당시 여리고는 어, 국경 방어 도시였고 외부인에 대한 감시가 매우 엄격한 곳이었기 때문에 정탐꾼들이 가장 자연스럽게 숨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외부 여행객이나 출입객들이 가장 흔한 여관이나 술집 혹은 매춘업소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의 전략 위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비록 매춘부였지만 그 마음에 저 멀리서 몰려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작은 믿음이 싹튼 라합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것이죠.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라합과 두 정탐꾼이 만나게 하신 것이죠. 라합의 이야기를 계속 살펴보면 여리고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 앞에 도착한 이스라엘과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미 싸울 용기를 잃은 상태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이 여리고성 앞에 오기 전까지 멸망시킨 아모리라는 나라와 바산이라는 나라는 그 당시 당대의 그 주변에 거대한 힘과 성읍들을 가진 왕국들이었습니다. 특히 바산 왕 옥이라는 사람은 거인족 출신으로 알려져 있어서 모든 주변 나라들에게 두려움의 상징이었는데, 그 거인족 바산왕 옥도 이 이스라엘 군대에게 당했다면 이제 그 누구도 그들을 막을 수 없다라는 그 공포가 이미 여리고성 전체에 퍼져서 그들의 마음을 녹였기 때문입니다. 아, 이젠 우리 차례구나 라는 마음이 그 여리고성 안에 만연해 있었고, 그들은 불안에 떨었고 이미 이스라엘 앞에 싸워보기도 전에 마음이 녹아 있었던 상태였던 것이죠. 이렇게 여리고성, 여리고성 전체는 이스라엘 군대에 대한 두려움으로 그들의 마음이 녹았는데, 그들 중에 오직 라합은 자신들을 정복하려 하는 그 공포의 대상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관이나 또 그 주객이나 또 그러한 매춘업소들에는 여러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여러 소문들을 금방 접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곳이죠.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 라합은 그곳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바산왕 옥도 졌다더라.
사십 년 전에는 홍해 바다를 가르고 그 신이 거기를 건너게 했다더라. 그 신과 그 백성들이 이제 우리를 점령하려고 한다더라 라는 그 소문을 익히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라합은 거기에서 그 마음이 녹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생겼고, 그 하나님이 혹시 이 땅과 그리고 하늘을 주관하는 정말 참된 신이 아닐까? 그를 이길 수 있는 신이 없는 것 보면 혹시 그런 분은 아닐까라는 그 작은 믿음이 마음에 싹 떴던 것이죠. 그래서 내일 본문인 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두 정탐꾼에게 하는 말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이게 지금 이방인 그 매춘부 라합의 입술에서 터져나온 고백입니다. 신앙의 고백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인의 입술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터져나온 것. 많은 여리고 사람들이 마음이 녹아서 그저 두려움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이 라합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 작은 믿음이 싹 텄고, 하나님께서는 그 라합의 믿음을 보시고 우연이 아닌 필연으로 그녀에게 구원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그러나 라합은 이 구원을 얻기 위해 목숨을 걸어야만 했죠. 오늘 본문 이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의 내용을 종합해 보면 자칫 이 정탐꾼들을 숨긴 것을 들키기라도 하면 어떤 결과가 있겠습니까? 자신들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도 한 번에 몰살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라합은 자신의 믿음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숨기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서 두 정탐꾼 그리고 라합 그리고 그의 모든 가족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죠. 이제 말씀을 좀 종합해 보면요. 매춘부의 삶을 살았던 라합은 기구한 인생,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라합이 어떠한 경위로 매춘부가 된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매춘부의 삶이 행복하고 만족스러웠다고 어떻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불황자들과 또 정욕에 사로잡힌 남자들을 상대하며 살던 그 비참한 인생, 여자의 인생에서 어쩌면 가장 비참한 삶을 살고 있던 이 라합. 그런데 저 멀리서부터 들려오는 그 소문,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싹트기 시작했고, 그 믿음을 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그녀의 눈 앞에 떡 하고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저 멀리서부터 이 라합의 마음속에 싹트고 있던 그 마음을 보셨고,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성하게 할 때에 그녀를 사용하셨고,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 그녀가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 두 정탐꾼을 맞이한 라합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그들을 숨겨주었죠. 결국 그 대가는 라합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의 구원으로까지 이어졌는데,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에는 라합이 더 이상 이 비참한 매춘부의 인생이 아니라 이스라엘 그 언약 공동체의 일원으로 이스라엘 진영에 거주하게 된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녀는 매춘부 출신, 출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비참한 삶은 이제 온데간데 없어졌고, 오히려 유다 지파의 귀족 출신인 살몬이라는 남자와 결혼하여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누군지 아시죠? 룻의 남편. 그리고 그 보아스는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보아스와 라합의 이름이 둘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목숨을 건 그 믿음의 선택은 라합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았습니다. 비참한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는 영광스러운 이름. 그렇게 된 저변에는 바로 이 라합의 작은 믿음이 싹 텄던 것에 그 믿음에 목숨을 건 도전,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로의 그들의 거듭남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지만 하루하루 인생의 기로에서 하나님과 세상 중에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의 그 선택한, 선택 앞에 늘 직면하게 됩니다. 비록 라합과 같이 목숨을 건 선택을 하는 일은 우리 앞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아마 우리에게 오늘도 그 몇 번의 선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인가 아니면 나의 정욕인가 욕심인가, 하나님인가 세상인가, 하나님인가 돈인가, 하나님인가 나의 이익인가. 이 선택의 기로는 여러분들이 오늘도 몇 번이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결국 지금 우리의 현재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라합의 그 한 번의 선택은 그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꿔놓았죠. 우리의 오늘 만날 그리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 만날 작은 그 선택 하나하나에 여러분들 라합과 같은 믿음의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라합처럼 하나님을 선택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선택함으로 영광스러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우리 뉴저지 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